샬롬! 여러분, 어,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하는 말씀이 하박국서에 나오는데 <clears throat> 그 하박국의 말씀을 신약 성경이 세 번이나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구절이 잘 없거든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하나님은 의인이라 하시고 의롭다 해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이 우리의 어떤 율법적인 행위, 나를 기초로 한 어떤 열심, 이런 것을 통해서 인정을 받을 수는 없어요. 세상은 그렇게 인정을 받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그렇게 열심히 하면 인정받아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뭘 열심히 한다고 인정받, 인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때 인정하시는 거예요. 무엇에 대한 순종인가? 믿음에 대한 순종이에요. 우리가 믿고 순종할 때 인정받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롭다 하심을 얻는, 하나님께 칭찬 듣는, 축복받는 삶은 오직 뭐예요? 순종하는 삶이에요. 무엇에? 믿음에. 또 말씀의 순종 이러면 또 성경 보고 성경대로 한단 말이에요. 성경대로 하는 것과 말씀대로 하는 것은 여러분 달라요. 어, 많이 달라요. 여러분, 성경대로 한다 이러면 내가 성경을 보고 어 성경에 항상 기뻐하라 있네? 그럼 내가 항상 기뻐해야지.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된다니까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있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쉬는, 쉬지, 쉬는 시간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뜻일까? 아닐 거야. 이게 뭐 이십사 시간 기도하라는 건데, 어, 잠도 안 자고 기도해야 되네. 내가 조는 한이 있어도 내가 어떻게든지 밤을 새서 내가 삼백육십오 일 기도하리라. <laughs> 이러면요, 나중에 사람이 이상해져요. 우리는 성경에 복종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 복종한단 말이에요. 아니, 목사님, 성경과 말씀이 뭐가 다른 건데요? 여러분, 달라요. 여러분, 성경과 말씀은 달라요. 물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은 것이긴 하지만 말씀이라고 말할 때는 좀 실시간이에요. 실시간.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성경에 많은 말씀이 있지만 성경의 말씀은 항상 A와 not A가 있다니까요. A, B, C, D 다 있어요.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말씀을 그 가운데서 어, 선택할 것인가, 어떤 말씀을 근거로 이 선택에서 사용할 것인가, 이 상황을 해석하는데 어떤 말씀을 근거로 해석할 것인가.
여러분, 이런 말씀도 있고 이런 말씀도 있지만 내가 원하는 말씀을 갖다가 이 상황을 아무리 합리화시켜도요, 합리화되지 않아요. 양심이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러나 내가 어떤 이 상황에 맞는 말씀을 하나님이 주셔서 그 말씀에 대해서 확신을 주시면 내 양심이 작동하지 않아요. 내, 내 양심이 나를 불안하고 초조하고 힘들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양심은 뭐의 지배를 받아야 될까요? 내가 어떤 책을 보니 양심은 지식의 지배를 받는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맞아요. 일반적으로는 그렇단 말이에요. 양심은 지식의 지배를 받아요. 어, 빨간불에 신호등을 이 빨간불에 건너면 그거는 나쁜 일이야. 그것은 경범죄야. 그것은 벌금 내야 돼. 그것은 불법이야. 막 이렇게 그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급하다고 빨간불에 휙 건넜어. 그럼 양심이 뭐라 그래요? 야! 너 왜 양심에 빨간불이 켜져요? 너 왜 빨간불에 건넜어? 막 이러고 잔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양심에 가책이 와요. 양심에 찔려요. 양심은 지식의 지배를 받아요. 그런데 더 정확히는요, 양심은 믿음의 지배를 받는 겁니다. 믿음의 지배. 내가 빨간불에 건너면 나쁜 일이야 라고 믿기 때문에 그 믿음에 의해서 양심이 가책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이 지식과 다를 수 있나요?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 내가 빨간불에 신호등을 건너도요, 양심이 작동하지 않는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경찰이 수신호를 할 때, 그럴 때요. 아니면 신호등이 고장났다는 것이 확실할 때, 그럴 때요. 어, 그때는 분명히 내 지, 지식과는 다르지만 다른 지식이 작동하는 거죠. 다른 지식에 대한 믿음이 오는 거예요. 어, 그 경찰이 수신호 할 때는 빨간불에 건너도 돼 하는 지식. 또 어, 신호등이 이거 고장이 낸다. 내가 하루 종일 기다릴 수는 없지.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이건 누가 봐도 어, 합리화될 수 있고 누가 봐도 이해될 수 있는 일이야. 뭐 그런 지식이 나로 하여금 양심의 거리낌 없이 건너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지식은 그야말로 이런 지식도 있고 저런 지식도 있고 한 가지 지식만 있지 않다고요. 내가 어떤 지식에 믿음을 가질까? 그 상황에 대한 판단을 누가 할까? 자, 보세요. 두 사람이 신호등을 건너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이게 고장났는지 막 한 십 분이 지나도록 신호가 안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친구가 있다가 한 친구는 야, 저거 고장났나 봐. 사람들 다 건너네. 야, 우리 건너자. 근데 한 친구는요, 아니야, 그래도 기다릴 거야 난. 이러고 고지식하게 기다리고, 야, 우리 둘이 지금 같이 어딜 가잖아. 나만 갈 수 없잖아. 아, 빨리 건너. 아니야, 난 양심에 거리끼는 일 안 해. <laughs> 이렇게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이 상황을 판단하는 게 사람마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판단을 따라서 건넜는데 쟤는 안 건너고 있어.
그런데 순간 그때 신호가 바뀌는 거예요. 어? 아씨, 나도 쟤처럼 조금 기다릴걸. 괜히 내가 빨간불에 건넜네? 이러면서 또 내 양심의 작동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복잡해요, 복잡. 양심이 지식을 따른다? 지식은요, 복잡해요, 여러분. 내가 성경을 따라 산다? 복잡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볼수록 얼마나 많은 요구가, 이런 요구가 있고 저런 요구가 있고, 요구가 많은 건 상관이 없어요. 아니, 도대체 같은 상황을 해석할 수 있는 말씀이 이런 말씀도 있고 저런 말씀도 있기 때문에 어떤 말씀을 내가 갖다가 이 상황에 적용해서 내 양심에 거리낌 없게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안 돼요, 안 돼. 너무 어려워요. 아니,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배우고 확신한 바에 거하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 배운 바 말씀을 해석하는 나의 지식에 대해서 어떤 지식을 이 상황에 적용할 것인가를 나에게 확신을 주시는 성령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주시는 믿음이 내 양심을 지배해. 그러니까 내 양심은 믿음의 지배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심의 거리낌 없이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뭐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따라야 돼요? 양심을 따른다기보다 믿음을 따르는 거예요. 믿음을 따르면 그것이 곧 내 양심을 따른 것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양심은 다 이렇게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지식에 의해서, 그 사람의 믿음에 의해서 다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그 상황을 해석할 수 있는 지식, 믿음, 이것이 굉장히 스스로 분별하기는 너무 어렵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거예요. 성령께서 주시는 믿음을 따를 때 거기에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무슨 자유? 양심의 자유예요. 양심의 자유. 너희가 성령의 인도하심이 되면 율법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진리가 뭐예요? 진리 대신 성령의 인도하심이에요. 그 성령의 인도하심이 되면 그것이 그 순간 진리예요. 뭐가 어떤 상황에 동일한 진리는 없어요. 진리는 움직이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은 그때그때 달라요. 동일한 상황이란 게 없거든요. 어제하고 똑같은 상황이라는 게 없어요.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내가 다른데 어제의 상황과 오늘의 상황 도대체 같은 상황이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모든 상황을 분별해야 돼요. 어제와 똑같아, 지난번과 똑같아 없어요. 그런 건. 다시 물어야 돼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고요. 믿음을 따라 순종해야 된다고. 그 일을 성령이 하세요. 그래야 양심이 작동하지 않아요. 그 양심을 따라 사는 거예요. 거기에 자유가 있어요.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하고 저런 상황에선 저렇게 하고, 그게 만약에 진리라 그러면 진리는 성경이 진리죠. 그거 다 모아놓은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성경을 읽었다고 자유하나요? 더 자유하지가 않아요. 읽으면 읽을수록 알면 알수록 더 부자유해져요. 성경만 배우면 안 돼요. 말씀과 기도예요. 말씀과 기도 두 날개 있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말씀과 기도예요. 우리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며 배우고 확신한 바에 거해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는 것을 배워야 되고, 그러면 내가 이 상황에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 있는데 어떤 것을 선택해서 내가 이, 이 순종해야 되는가? 음, 성령께서 주시는 믿음. 그래야 우리 양심이 자유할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진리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정한 자유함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그 자유가 있는 곳에 기쁨이 있고요. 기쁨이 있는 곳에 행복이 있어요. 행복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거한다는 것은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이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기쁨을 얻고 참 행복을 얻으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어떤 율법에도 매이지 않는 믿음을 따라 사는, 그건 뭐 성경적인 근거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믿음을 따라 사는, 그래서 더 거룩해지고 그래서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